하루하루 세계를 빛낸 백 명의 위인들. 마흔일곱 번째 위인. 경제학의 아버지로 불리는 애덤 스미스. 위인 애덤 스미스. 나라 영국. 시대 근세. 출생 천칠백이십삼 년, 사망 천칠백구십 년. 직업 경제학자. 여러분은 어떻게 돈을 쓰나요? 돈을 어디에 어떻게 주로 쓰는지는 가지각색일 것 같아요. 하지만 하루라도 지출이 없는 날은 드물 거예요. 나의 용돈을 쓰지 않는 날에도 어른들이 산 식량, 수돗물, 전기, 연료 등을 같이 쓰고 있는 거니까요. 어른들도 다양한 방법으로 돈을 마련해서 생활하는 데 쓰고 어린이들에게 용돈을 주며 저축도 하는 거랍니다. 이와 같이 필요한 돈을 벌고 쓰며 나누는 등의 모든 과정을 경제활동이라고 해요. 애덤 스미스는 이러한 경제활동이 어떤 원리로 이루어지는지 연구한 학자예요. 사람들의 본성은 이기적이고 그 본성이 경제활동의 가장 중요한 동기라고 생각했지요. 제한을 두지 않고 이기적 본성에 그저 맡겨두면 자연스러운 질서가 효과를 발휘해 조화로운 경제활동이 꽃필 거라고 생각했답니다.